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솔레이어 코인인데요. 우선 본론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솔레이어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좀 나왔습니다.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자, 일단 최근 들어서 솔레이어 관련 문의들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특별하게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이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코인 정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결국에는 다 이 세력들 정보인 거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최근에 솔레이어 관련해서 좀 호재들이 뜨긴 했는데 사실 뭐 차트나 뉴스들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이 어디서 가격 상승을 시키고 어디서 하락을 만들 건지가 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부분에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좀 답답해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 총동원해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봤는데요. 제가 그래서 이번에 좀 돈을 주고 사왔는데 주변에 많은 인맥들 동원해서 좀 구해왔고요. 제가 먼저 정보를 좀 확인해 본 결과 아직 솔레이어 코인 시작도 하지도 않았습니다. 정말 크게 올라갈 코인으로 보고 있고 현재 바닥 구간에 있기 때문에 역대급 강세장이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. 제 번호 010-7292-8020 문자로 쏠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문자 주신 순서대로 차례대로 전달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. 저도 영상에서 좀 시원하게 말씀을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나 매집 구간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유튜브에서 유튜브 정책상 지금 말씀을 좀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고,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고점에 좀 진입을 미리 하셔서 지금 많이 답답해하고 계시는 분들 이제 대응 방법과 정보들 알고 나시면 여러분들 많이 안심이 될 것 같고요. 자세한 내용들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010-7292-8020 문자로 쏠 딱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말 솔레이어 코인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정말로 큰 수익 볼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